납입기간 끝나고 직업이 바뀌면 고지사항인가요? 고지해야 됩니다. 손해보험을 가입을 할 때 일단 납입이 다 끝났어. 생명보험은 추징 없어요. 손해보험은 추징이 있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일 급으로 가입을 해서 이십 년 동안 납입이 끝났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쭉 보장만 받는 사이에 직업이 바뀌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바뀐 직업 위험급수로 만약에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추징을 당합니다. 물론 보험금 청구를 했어. 삼 급으로 바뀌었는데 통지하지 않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를 했더니 왜 삼 급으로 바뀌었는데 직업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통지하지 않았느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보험금이 삭감 지급되는 거는 맞아요. 맞는데 이미 납입이 끝났어도 추징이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납입기간 끝나고 직업이 바뀌면 고지사항인가요? 무조건 고지사항입니다. 생명은 고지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나 손해보험은 고지를 해야 되고 고지를 하게 되면 위험급수에 따른 거를 추징을 한답니다. 만약에 추징을 했는데 추징금을 내지 않는다. 보험금 지급할 때 깎아서 준답니다. 알겠죠? 참 더러운 경우예요. 어쩔 수 없다. 그만큼 반대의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삼 급으로 가입했다가 나중에 일 급으로 하잖아요. 돌려준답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그거는 피장, 파장, 쌤쌤이에요. 알겠죠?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